송은이의 꿈은 맡은 분야에서 최고 전문가 되기.
봉철 오빠의 꿈은 세계 최고의 애널리스트.
슬기의 꿈은 전 재산을 다 털어 세계 일주하는 것.
가영이의 꿈은 스튜어디스가 되는 것.
영지 언니의 꿈은 제이의 박대기 기자가 되는 것.
윤호 오빠의 꿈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씨이오.
영학 오빠의 꿈은 스스로 씨에프 찍는 것.
승현이의 꿈은 최고의 주식 전문가.
화영이 누나의 꿈은 관광을 통해 한국을 세계로 알리는 것.
꿈이 다른 우리가
드림파머스에서 만났습니다.
우리는 드림하이!